아, 마이크 테스트. 아, 아. 왜요? 왜요? 누가 자꾸 인형을 던지는가? 오자마자 왜 한숨을 쉬냐고요? 안 쉬었는데? 한숨 쉰 게 아니라 그 코가 막혀서 그래요. <laughs> 입으로 숨 쉬어서 그래요. 아, 한숨 쉰 게 아니라 코가 막혀서 그래. 방제 뭘로 정하지? 아이, 방송 제목 정하는 것도 일이야. 뭘로 정하지? 모르겠다. 그냥 일부 저거 해. 일부 인진, 이부 붕괴 스타레일, 삼부 젠레스존제로. 참고로 그 뭐시냐, 그 뭘, 뭘 얘기하려고 그랬지? 뭐야, 유튜브 또 이상한데? 유튜브 쪽도 이상한데? <laughs> 불안하다. 아, 유튜브 좀 이상한데. 원활한 스피, 스트리밍을 유지하는 충분한 영상이 유튜브로 수신되고 있지 않다는데, 이거 이게 맞아? 어, 유튜브 또 상태 안 좋은데. 어, 뭔 도망을 가요? 뭔, 뭔, 뭔 도망을 가? 코가 막힌 관계로 던지기라고? 뭔 소리예요? 아, 너 유튜브 불안한데? 유튜브 버퍼 엄청 걸리는데? 괜찮은 거임? 어, 불안하다. 이거 문제가 아닌가? 어, 결국엔 씨피유가 문제인 건가? 일단 상황 좀 보자고요. 아, 이거 방송 <laughs> 너무 어려워. 아니, 방송을 몇 년씩을 해도 방송이 너무 어려워요. 아, 누구 든든한 조력자도 없고 혼자 하기 너무 힘들어. 무슨 일만 생기면은 무서워. 야, 버퍼 걸리는 거 봐. 버퍼 걸리는데? 뭐가 문제지? 버퍼가 너무 심한데? 근데 웃기는 건 치지직이랑 트위치는 잘 나온단 말이야? 왜 그러는 건데? 뭐지? 옵션은 다 똑같은 저건데? 이상하다. 옵션은 다 똑같은데 왜 유튜브만 그래? 뭐 설정이 잘못됐나? 다 똑같은데 설정. 트위치랑 뭐 뭐냐 치지직이랑 옵션 다 똑같은데. 정말 이해할 수가 없네요. Hello. 많이는 늦어요? 왜 그런 거지? 저것 때문에 그러나? 그 스트림 시간 지연 시간 때문에 그러나? 짧은 지연 시간으로 해놓긴 했는데 매우 짧은 지연 시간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건가? 이해할 수가 없어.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. 일단은 원신을 좀 해보면서 생각해봅시다. 만약에 오늘도 유튜브 상태가 이상하면은 어, 어떻게 해야 되냐? 오늘도 유튜브 상태가 이상하면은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나에게 그 뭐, 뭐, 뭐라고 해야 되지? 나에게 미래를 알려주쇼.
그래도 생기면 어떻게? 진짜 씨피유를 이거 가라는 거밖에 답이 없나? 보드도 업데이트 했는데 그 보드 바이오스 좀 최신으로 업데이트 해보자고 해가지고 보드도 업데이트 해봤는데 답이 없다 말입니다. 채팅창은 다 잘 나오죠? 테스트 일, 이, 삼. 트위치도 잘 나오고 테스트 일, 이, 삼. 유튜브는 조금 늦긴 해도 올라오네요. 테스트 일, 이, 삼. 뭐 이젠 치지직이 안 나오는데? <laughs> 치, 치지직이 안 나오는데? 에... 아니 미친놈들아! <laughs> 아니 이젠 치지직이 안 나오네? 아니 뭐 정신 나간 거요 뭐요? 아니 하나가 멀쩡하면 하나가 아주 어? 아, 하나가 멀쩡한, 아니 뭐 어쩌라는 거예요 이거? 뭐 주소가 바뀌었나? 아니 하나가 멀쩡하면 하나가 아주 어? 아주 거지 같네. <laughs> 겁나 하기 싫네. 어 하나가 멀쩡하면 하나가 아주 어? 아니 왜 안 나와? 아니 치지직은 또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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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y? 왜 why? 뭐 주소가 바뀌었니? 치지직 주소 뭔가? 뭐 치지직 주소 그대로인데? 유튜브 중지하는 것도 오래 걸려?
파도를 쫓아 달려본 적 있어? 해보고 싶어? 해볼래? 지금 말이야, 지금!
유튜브 확인, 아, 더 걸리는데?
같이 바다로 가는 거야!
우리 이제 결단을 내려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
야!
유튜브 방송을 포기하는 거 어떻습니까?
두, 두,
<laughs> 유튜브 방송 포기하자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뭐 어떻게 이거 뭐 설정 뭐 문제도 아닌 것 같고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? 괜찮은 거 맞냐고요? 안 괜찮아. 지금 안 괜찮다뇨. 어, 저기 뭐가 문제지? 똑같은 옵션으로 똑같이 내보내고 있는데?
유튜브가 혼자 육 분 전 세계에 갇혀있다. 일단은 뭐 나도 모르겠다. 그 치지직 다시 보기가 오래 남으려면은 제가 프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뭐 그래봤자 끽해봐야 뭐 한 달, 한 달 가려나? 프로가 한 달이었나? 그리고 그냥 일반이 일주일이었나? 유튜브 혼자만 bitrate 달라서 그런 건 아니냐고요? 그렇다고 하면 bitrate 높인 게 아닌데. 근데 옵션에 bitrate 그게 없어요. 그러니까 bitrate를 아예 팔천으로 설정을 할 수가 없음. 팔천으로 설정하려면 포케이로 방송을 내보내야 돼요. 유튜브 웃긴다니까? 포케이로 방송해야 돼. 그 bitrate 팔천 이상으로 하려면. 저 유튜브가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어, 스트리밍 설정해보면 그 스트림 키 설정하는 게 있는데 고급 옵션을 선택하면은 그 bitrate 범위를 설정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천팔십 범위가 육천, 육천이에요. 근데 트위치랑 그냥 팔천으로 방송하라고 하잖아요. 저게 웃기는 거야. <laughs>
서핑보드 빌려줄까?
웃기는 거야. 아, 버퍼링 걸려요? 아, 유튜브 얘기죠? 다른 데는 괜찮고. 뭐, 어떻게 해야 돼, 이거. 그러니까 이게 웃기는 거예요. 유튜브가 뭔가 이상해.
속전속결로 끝내자고.
속전속결이
뭐 물론 렉만 걸리지 않으면은 뭐 유튜브 버퍼가 걸리던 뭐하던 방송 남기기용으로 두면 되긴 하는데, 그러니까 바뀐 거라고는 그래픽카드 뿐이긴 해요. 사공팔공 그거 뿐이긴 한데, 컴 문제라고 하기에는 이것도 문제가 좀 있는 것 같던데. 아니면 우리가 다시 보기가 문제잖아요. 다시 보기가 문제니까 어차피 유튜브는 버퍼가 걸려서 여러분들 시청하기 힘들죠. 그러면은 유튜브 다시 보기를 남기기, 남기긴 하되 아예 유튜브 쪽 방송 송출을 막아버릴까? <laughs> 그러니까 비공개로 돌리고 그냥 녹화용으로만 쓰고 트위치나 치지직에서만 보시는 거임. 차라리 그렇게 그게 나을 수도 있지 않을까? 물론 유튜브 쪽에서 유입이 없다고는 내가 말 못하겠는데.
내가 봤을 땐 유튜브 방송하려면 유튜브만 방송이 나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. 이게 동시동출을 하려다 보니까 생기는 문제 아닐까. 비공개로 해버리고 어차피 시청에서 불편함 느낄 거면 아예 못 보게 막아버리고 녹화용으로만 남겨놓고, 이제 방송 끝난 다음에 녹화용 돌려보면은 그거는 뭐 녹화된 거니까 품질은 상관없을 거 아니에요, 그쵸? 천칠십 Ti 때는 문제가 없었죠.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지금 뭐가 소프트웨어적 문제가 있, 있을까 해서 보드 바이오스도 업데이트했고 그래픽 드라이버도 최신으로 다시 깔았고 뭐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어요. 만약에 문제가 있다고 하면은 제 씨피유가 문제거나 혹은 유튜브의 문제일 수밖에 없음, 아니면 설정을 제가 잘못 잡았다거나 그거 외엔 없을 것 같긴 해요. 제가 설정을 잘못했다거나 뭔가 다른 설정 방법이 있으면은 뭐 이걸 고칠, 근데 누구한테 물어볼 수도 없고 유튜브에 물어본다고 알려주지도 않을 뿐더러. 아, 유튜브가 좀 이상하긴 해요. 이게 유튜브가 웃긴 게 제 생각에는 그거거든요. 유튜브 서버 자체가 저거잖아요. 얘네가 제대로 된 서버를 없다는 게 문제 아닐까? 제가 알고, 아니, 제가 알기로는 국내에 서버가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없는데 무슨 임시 서버 같은 걸 해가지고 파일 같은 걸 복사해서 가져온다고 듣고는 있는데, 그래서 더 문제인 거 아닐까? 서버가 이상하니까. 일단은 치지직은 국내 기업이라 서버 걱정할 문제는 아니고, 트위치 같은 경우도 원래 한국에서 서버를 두고 있던 저거라서.
괜찮은 상대였으면 좋겠는데.
속전속결로 끝내자고. 가자!
아, 그런 경우도 있어요. 뭐 다른 플랫폼에서 보면 댓글이 달려있는데 또 다른, 또 다른 플랫폼에 들어가면 댓글이 없고 그럼.
야!
<laughs>
다음에 다시 싸우자.
뭔가 이상하긴 하.
빠르긴 하네.
뭔가 이상한 게 있긴 해요.
내가 그랬지? 오늘은 운수 좋은 날이라니까.
어, 솔직히 어, 뭐 유튜브든 뭐든 다 편하게 보실 수 있게 있도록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제가 지식이 안 되는군요.
뭐 어디를 뒤져봐도 저랑 같은 현상을 겪는 분을 보지를 못해가지고 이거는 뭐 그래픽카드 병합 문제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문제일 수밖에 없긴 한 것 같은데 제가 뭘 어떻게 할 수가 이거.
서핑보드 빌려줄까?
일단은 지금 치지직이랑 유튜브 쪽은 버퍼링도 없고 잘 방송이 나간다는 거잖아요, 그렇죠? 하지만 유튜브는 지금 오류로 원활한 스트림을 유지하는데 충분한 영상이 유튜브로 수신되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. <laughs> 경고창이 뜹니다. 수신되고 있지 않대요. 스트리밍 상태가 나쁘대요. 나쁘다고 합니다. 그러면은 유튜브 서버가 안 좋거나 내 회선이 안 좋거나인데 트위치랑 치지직에선 똑같은 옵션으로 방송이 잘 만나가. 그러면 누구의 잘못일까? <laughs> 누구의 잘못일까? 더러운 유튜브.
서핑보드 빌려줄까?
좀 잘 좀 하던가.
준비 단단히 해두라고.
똑바로 서야 할걸?
저도 이걸 뭐 어떻게 뭐 해결할 걸 모르겠어요. 제가 유튜브 관계자도 아니고 유튜브만 그러는데 어떻게 세 개 다 그러면은 제 문제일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세 개 전부 다 이제 뭐 버퍼링이 걸리거나 그러면은 내 문제가 확실하지. 설마 세 개 다 고장나는 일은 없을 거 아니야? 세 개 다 고장나는 일은 없는데
애군 타파! 번개의 힘으로.
암 방송하기 힘드네요. 이번에도 방송 한번 끊어가지고 저거 내려나? 방송 또 두 개로 나눠서 올라갈라나?
똑바로 서야 할걸?